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정형외과 이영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척추관 협착증을 완치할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디스크에서 퇴행성이 더 진행을 하면 척추의 뒤쪽 관절이 두꺼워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신경의 공간이 좁아지는 것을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디스크가 더 진행이 되어야지 협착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림 보이시죠? 정상에 비해서 신경이 있어야 할 공간이 좁아지신 것 보이시죠? 척추관 협착증 첫 번째, 증상은 어떤가요? 걸을 때 파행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걷다가 쉬고 걷다가 쉬고를 반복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걸을 때 주로 양측 다리의 통증이나 저림, 그리고 힘이 좀 약하다는 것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주로 허리와 엉덩이에서 시작을 해서 점차 무릎 쪽으로 퍼져나갑니다. 이때 앉으면 증상이 소실되기 때문에 자주 걷다가 앉거나 허리를 구부리고 쉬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한 번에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점점 짧아지게 되는데요. 이때 병원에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협착증 환자분들은 신경이 압박되는 증상을 줄이기 위해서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게 되는데요. 이것 때문에 허리 근육이 더 긴장하게 되고 허리 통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파행, 허리 통증, 다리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 두 번째, 진단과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진단은 허리 엠알아이를 촬영해서 확진하게 됩니다. 빨간색 화살표가 표시된 곳이 신경이 있는 공간인데요. 원래는 파란색 원과 같이 그 정도의 공간이 있어야 정상인데요. 그 공간이 감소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치료는 단계별로 시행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약물치료, 주사치료를 하게 되죠. 그 외에도 다양한 보존적 치료를 시행합니다. 다음은 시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좁아진 공간을 일시적으로 넓혀주게 되죠. 마지막으로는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 병원마다 척추관 협착증에 특별히 다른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답은 없습니다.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시면 뭔가 특별한 치료법을 기대하시는데요. 어디를 가도 위와 같은 방법으로 치료하게 됩니다. 물론 의사 개인의 테크닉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 한 곳을 정하시고 질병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치료 방법도 명확하게 설명하며 치료받으면서 증상도 조금씩 좋아진다면 한 곳에서 꾸준하게 치료를 잘 받으시면 됩니다. 뭔가 다른 곳에 가면 더 빨리 좋아질 것 같은 기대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치료의 방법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첫 병원을 잘 선택하시고 꾸준하게 치료를 잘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척추관 협착증 세 번째, 도움이 되는 운동, 음식, 건강식품은 없나요? 먼저 척추관 협착증에 도움이 되는 운동은 제가 다른 영상에 이미 설명하였습니다. 그것을 참고해 주시고요. 음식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논문을 쭉 검색을 했는데요. 이것에 대한 논문이 한 개밖에 없었어요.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협착증이 있으면 통증 때문에 활동성이 줄어들게 되고 그것 때문에 살이 찌죠. 특히 지방세포가 많아지면 우리 몸에서 만성염증 및 근골격계 통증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체중을 줄이고 체지방 비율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평소 걷는 것을 좀 더 늘리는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체지방을 줄이기 위해서는 포화지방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다음은 건강식품에 대한 논문인데요. 비타민에 대한 논문입니다. 첫 번째 논문은 비타민씨를 복용했을 때 그 효과에 대한 논문입니다. 허리 수술 전에 비타민씨를 복용한 분과 비타민씨를 복용하지 않는 분을 비교한 논문인데요. 비타민씨를 복용한 분은 수술 후 첫 삼 개월 동안 통증이 더 적었습니다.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이 있고 신경을 보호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몸에서 일어나는 통증 조절 시스템에 관여함으로써 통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논문은 비타민 D에 대한 논문입니다. 수술 전에 비타민 D가 부족한 환자가 비타민 D를 복용했을 때 수술한 이후에 통증이 더 감소하였습니다. 비타민 D는 만성질환, 즉 암, 관절염, 당뇨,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세포 밖에 칼슘 농도를 유지하는 데 관여를 하는데요. 칼슘은 우리 몸의 근육의 움직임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근골격계 기능에 있어서 중요한 칼슘을 바로 비타민 D가 조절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평소 걷는 것보다 조금 더 걸으시고 살이 찔 수 있는 포화지방 음식은 줄이시고요. 비타민 C, 비타민 D를 복용하는 것이 협착증으로 인한 허리 통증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제가 질문을 드렸는데 척추관 협착증은 완치가 가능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퇴행성은 더 진행을 합니다. 따라서 척추관 협착증을 완치하려고 하지 마시고 고혈압, 당뇨처럼 잘 조절해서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궁금증 많이 풀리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성누가병원 정형외과 이영석 원장이었습니다.